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칠백오십만 해외동포 여러분, 에프엠 갱변 유튜브 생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십칠 년 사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여섯 시를 기해서 대전에 있는 흥진 원장님 사무실을 찾아뵙습니다. 흥진 원장님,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지난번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실 적에 사월 십오일 날 북한의 김정은이가 분명히 핵실험을 하면은, 어, 미국은 우리 한국의 의사와 관계없이 선제 폭격을 해서, 어, 전쟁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 그런데 지난 사월 십오일 김정은이는 핵실험을 하지 않았고 미국은 선제 폭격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여기에 대한 상황을 선생님께서, 어, 좀 말씀을 해 주시겠습니까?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 주석께서 회담 결과 중국 시진핑 주석이 중국에게 당분간 맡겨달라. 그래서 그걸 존중해서 결국은 시진핑이 특사를 보내 김정은에게 십오일 날 핵실험을 중지시켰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월 십오일 날 핵실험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김정은은 그동안 인민들에게 보여준 자기의 위엄을 지키고자 미사일로 대신 대체했던 겁니다. 따라서 어, 중국이 석탄을 그 전에 또 금수한 것도 너희들이 말을 안 들면 원유소부터 모든 물자를 중단하겠다는 그런 경고 메시지였습니다. 이를 무시 못하고 김정은이 수용했기 때문에 핵실험은 이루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핵실험을 했다고 해서 그날 선제폭격하는 게 아니고 시기와 모든 완급을 조절해서 상황에 맞춰서 미국이 폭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은 유효합니다. 못한 게 아니고 아직은 유효해요. 어, 지금 어, 이달이 가지도 않았습니다. 사월달이 저는 위기라고 보는데 정치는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어제와 오늘과 내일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늘 변수와 함께 시시각각으로 변할 수 있는 것이 정치적인 그 결단이라고 봅니다.
어, 예, 원장님, 지금, 어, 북한 정권이 이제까지 해온 것을 보면은 육자 회담이니 뭐 이자 회담이니 삼자 회담이니 이런 거를 통해서 시간 벌기를 끌어왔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시진핑 측근의 권유를 듣고 지금 핵실험을 하지 않아서 미국의 선제 폭격이 없었고, 앞으로 그러면은 이천십칠 년 오월 구일 날 대한민국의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는데 여기에 대한 거는 어떻게 예상을 해 보시는지요?
육 차 핵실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미국에 명분을 주지 않기 때문에 폭격할 수 있는 그 구실이 없습니다. 단 비핵화를 수용하느냐 하는 문제와 연관이 되어지죠. 따라서 선거가 이루어진다면 결과는 누가 대통령이 될 것이냐. 그 점은 지금 이미 후보 등록을 마쳤기 때문에 선거법상 누가 된다 안 된다 얘기를 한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문제가 따릅니다. 따라서 정감록에 예언하는 바와 같이 저는 그 답을 오자의 경우와 삼자의 경우로 전제해서 오자인 경우에 현재 나와 있는 오자의 경우에 각당 아, 누가 될 것이냐는 말은 유필무답, 문제의 답을 받았지만 문제의 답을 쓸 수가 없다. 그래서 국민들에게 덕망후덕이라는 이름으로 어, 답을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이 은유를 쓴다면 검은 호랑이가 푸른 뱀을 보고 놀라서 대단히 경기를 일으키는데, 이때 붉은 호랑이가, 붉은 원숭이가 이를 보고 맞이하면서 붉은 암닭이 새벽에는 장닭이 아닌 암닭이 새벽을 알리는 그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온 국민들이 환호의 박수를 보내줄 것이다. 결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선거가 끝나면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정확하게 풀이해드리겠습니다.
예, 원장님 감사합니다. 어, 원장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은유법으로 말씀을 해 주셔서 어, 저희들로서는 무슨 뜻인지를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선거가 끝나면은 이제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해 주신다고 해서 예, 그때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에프엠 갱변 유튜브 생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흥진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을 여러분께서 잘 들으셨습니다. 오늘 생방송은 여기서 줄이고요. 다음 생방송을 해 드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